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너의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시작은 아프리, 아프리카에 있는 가젤과 사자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프리카에서 가젤은 잠에서 깨어납니다. 가젤은 가장 빠른 사자보다 더 빨리 달리지 않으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젤은 온 힘을 다해서 달립니다. 또 사자가 잠에서 깹니다. 사자는 가젤을 앞지르지 못하면 굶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자는 자신의 온 힘을 다해서 또한 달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젤이든 사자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또 여러분, 우리는 해가 떠오르면은 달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살기 위해서 달려야 합니다. 인생의 종착역이 어디인지도 모르고 살기 위해서 매일같이 달려야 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안 다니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달려야 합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우리 앞에 놓이는 상황과 환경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 초조해하면서 인간의 원초적 본능에 의해서 우리는 달려나가야 합니다. 먹기 위해서 아니면 먹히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근심에 사로잡힌 채 늘 달려야 합니다. 어찌 보면 서글프지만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러면은 어떤 존재이고 어떻게 살기 위해서 결단을 하여야 될까? 이런 부분을 한번은 깊이 생각을 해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삶에서 무엇이 현재 문제일까? 이것도 점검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경 속의 인물은 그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결단해야 되는지 성경 속으로 한 걸음 들어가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모압 여인 룻은 자기 인생에서 가장 모험적이고 도전적이며 중요한 결정을 하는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룻이 모압 여인, 즉 이스라엘 여인이 아닌데 시어머니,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따라가겠다고 오늘 본문에서 결단을 합니다. 우리는 이 먼저 룻의 결단을 이해하기 위해서 룻기서의 배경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즉 오늘 말씀, 본문 말씀의 배경을 알아야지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는 사사 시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사 시대는 이스라엘의 왕이 있기 전 시대를 사사 시대라고 합니다. 사사 시대는, 사사는 구원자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렵고 또 죄를 지어서 그들이 고통받을 때, 그리고 그들이 또 그 죄로 인해서 고통받으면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구원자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구원케 하십니다. 이것이 사사입니다. 사사시대의 이 특징입니다. 이런 사사시대인데요. 이 사사시대에 지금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 그 나오미가 살던 그 고향, 그 베들레헴, 여러분 베들레헴은 잘 아시죠? 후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 네? 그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은 큰 마을은 아닙니다. 그 작은 마을, 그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어요. 나오미 일가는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이민을 가는데 그것이 이스라엘의 대적 모압으로 이민을 갑니다. 살기 위해서 어디든지 가겠다는 그 신념으로 간 것이죠. 결국 자신의 고향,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의 땅인 유다 땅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이민을 갔는데, 그런데 잘 살려고 이민을 갔는데 남편이 먼저 죽어요. 남편의 이름은 엘리멜렉입니다. 예? 엘리멜렉이 죽고, 그리고 이민 간 십 년 즈음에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습니다. 이 말론과 기룐은 병약한, 허약한이라는 이름, 그런 그 뜻의 이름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이름 잘 지으셔야 됩니다. 정말 잘 지으셔야 돼요. 예? 예? 병약한, 허약한 지으니까 이민 간 지 십 년 즈음에 두 아들이 죽어버려요. 그런데 두 아들은 결혼까지 했습니다. 예? 첫째 동서 오르바와 오늘 본문의 주역인 그 룻, 두 며느리만 놔두고 지금 나오미는 남편 죽었죠. 두 아들도 죽어버린 거예요.
이거 심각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니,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마저 버리고 모압으로 이민을 갔는데 십 년쯤 지나서 남편 죽었죠. 또 두 아들 죽었죠. 그 두 아들이 자녀도 없어요. 지금 대도 못 낼 정도로 자녀도 없고 지금 두 며느리만 남은 상황입니다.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이런 심각한 상황인데 도저히 아무 희망도 없고 이제는 원초적 본능에 의해서 먹고 살기 위한 그런 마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요, 지금 역으로 하나님께서 베들레헴 땅에 은혜를 주셔서 풍년이 들어가지고 막 곡식을 막 백성들에게 나눠준다는 그 소식을 듣고 다시 고향 땅으로 나오미는 돌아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오르바에게, 오르바와 이제 룻 두 며느리에게 너희는 너의 신을 섬기고 너의 땅에서 살아라. 쉽게 말씀, 말하면 이거예요. 너희는 이제 자식도 낳지 못하고 이제는 과부가 됐으니, 어? 자식이 없는 과부가 됐으니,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우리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 있잖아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는 잘 안 쓰는 표현입니다. 어, 팔자 고쳐라. <laughs> 아시죠? 다시 결혼해서 어? 팔자 고쳐라. 사람들이 그런 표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지금 시어머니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이제는 너희가 자유의 몸이니까 네? 너희가 이제는 너희 삶을 다시 개척하고 너희 삶을 위해서 나아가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때 큰 며느리 오르바는 초심이 없었던 것 같지 않아요. 본문, 오늘 본문 보게 되면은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게 되면요, 오르바는 소리 높여 울면서 시어머니에 따를 것을 간청합니다. 오늘 본문 전에 룻기 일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은 그게 간청을 해요. 네? 그러지만 아, 그 시어머님의 간곡한 부탁에 마지못해서 오르바는 시어머니와 따라가지 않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어떻습니까? 나오미는 끝까지, 아, 누, 룻이죠, 룻. 나오미가 아니죠. <laughs> 룻이죠. 룻은 어떻습니까? 오늘 십오 절에서 시어머니 나오미가 너의 동서는 그 백성과 그 신들에게로 돌아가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라고 재차 권면을 하는데 십육 절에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겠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재차 강조하며 시모 나오미를 따를 것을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룻의 이 결단은 위대한 결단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눈으로 보면은 어떤 결단일까요? 그 무모한 결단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오미 일가는 풍지박살됐어요. 일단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 여러분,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분명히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지었겠죠. 네? 그런데 지금 그 엘리멜렉 일가가 고향 땅을 버리고 이민 갔는데 그 엘리멜렉 죽고요, 두 아들까지 죽고요, 자녀도 없어요. 육적으로, 육적인 모습은 그 일가가 편집, 편지풍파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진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룻기 일 장 십구 절을 좀 볼까요? 십구 절을 보게 되면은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라 하는지라. 이 문장을 봤을 때 베들레헴이 큰 마을은 아니지만은 지금 나오미와 룻이 지금 베들레헴으로 귀향할 때 나오미가 지금 온다는 소식을 듣고 온 성에 지금 소문이 일었다는 것. 지금 그러면 나오미, 즉 엘리멜렉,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일가는 베들레헴에서 그래도 유력한 가문이었다는 것을 오늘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보세요. 지금 엘리멜렉 죽었죠. 두 아들 죽었죠. 가진 돈 없이 그 유력한 집안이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는 그 소문을 듣고 다시 돌아오는 것이에요. 이게 금유한양입니까? 금유한양 아니에요. 먹고 살고, 사, 먹고 살기 위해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비참한 폐잔병과 같은 모습이에요. 지금 이런 가문의 배경을 가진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무모한 결단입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식도 없는데, 어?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는데 다시 재혼해서 행복하게 살면 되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고향에서 살면 되지 않습니까? 자신의 신들과 자신의 백성들과 함께 살면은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익숙합니까? 그런데 익숙하지도 않은, 한 번도 살아보지도 않은 그 땅에, 가문이 지금 멸망한 그 땅에 가겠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무모한 결단입니까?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 엄청나게 잘못된 결단이고 무모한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곳에 대한 이 룻의 이 도전은 우리의 시각으로는 무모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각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룻이 한 결단에 대한 결과가 어떤지 한번 여러분과 한번 나눠볼까요? 여러분, 룻의 동서 오르바는 그 이후 나오지 않습니다. 일 장에서 잠깐 나오고 오르바는 성경에 한 번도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룻은 사 장까지인데요. 이 성경이 룻기로 기록될 뿐만 아니라 룻이 룻기서의 주인공으로 계속적으로 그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다섯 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다말이죠. 네? 유다의 며느리 다말. 그 다음에 라합이죠. 여리고의 기생 라합. 세 번째가 룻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어머니이자 다윗의 아내 밧세바. 네 번째 나오죠. 다섯 번째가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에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족보가 쭉 나오는데 다 남성들이에요. 남성 중심의 계보에 다섯 명의 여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남성 중심의 계보, 그것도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그 계보에 룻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은 유다 땅 베들레헴에 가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베들레헴의 유력자, 실력자 보아스를 만납니다. 그리고 보아스를 만나서 그 은혜로 다시 결혼을 하고 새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룻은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습니다. 보아스와 결혼해서 다윗의 조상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여러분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스라엘 최고의 왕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누가 오십니까? 육적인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의 이 우리의 눈으로 보면 무모한 결단이지만 이 놀라운 의지적인 이 결단으로 인해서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적인 조상인 놀라운 가문을 형성한 영광스러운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룻의 그 순간의 의지적인 결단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계보를 잇는 최고의 영광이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본 하나님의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우리는 매일 크든 작든 결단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많은 결단을 해야 되는데 그 기로에 설 때 여러분은 어떤 결단을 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결단이라는 것은 수동적으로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능동적인 결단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은 룻은 지금 사실은 하나님을 알지는 못하였어요. 그죠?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민 온 엘리멜렉, 특히 시어머니 나오미, 나오미의 밑에서 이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한 적은 없지만은 그 가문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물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민 와서 두 아들까지 다 죽고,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먹고 살기 위해서 왔는데 그렇게 행복하지 않습니다. 나오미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인지는 나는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한 가문이라는 것은 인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 며느리 룻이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은 분명히 그 가정에서 하나님을 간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정에서 하나님 예배 안 드리고 간증 안 한다면 자녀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근데 룻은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당신의 어머니가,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하나님입니다 라는 이 고백은 분명히 그 가문에서, 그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증했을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이거예요. 룻은 한 번도 체험하지 못한 자신들이 믿는 신은 아니었지만은 어머니께 효도하기 위해서 같이 가겠다고 인정을 하였지만은 그 효도한 것 자체도 당신의 하나님이면은 내가 따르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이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런 결단, 이런 놀라운 고백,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에요. 이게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여러분, 사실 룻이 이러한 고백을 하였지만은 정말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고 체험하고 위대한 신앙생활을 했는지는 룻기서 전체를 읽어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 어머니를 위한 효도는 엄청나게 가지고 따라가고 시어머니를 위해서 살아간 건 맞습니다. 그런데요, 룻기 전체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그 평범한 인간의 역사, 어떻게 보면은 정말 추잡스럽게 먹고 살기 위해서 힘쓰는 그 인간의 역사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놀라운 결과가 도출되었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룻의 후예가 누굽니까? 다윗이고 그 육적인 후예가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마태복음에 다섯 명 중에 기록된 여인 중에 어? 다섯 명의 여인 중에 한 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자 우리가 의지적으로 능동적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맺어주는 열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오늘, 오늘 우리는 가젤 또는 사자로서 또 우리는 먹던지 어? 먹히지 않기 위해서 또 치열하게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교회 문을 나가는 순간에 그런 삶을 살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각자의 삶 가운데 또 각자의 삶의 또 직분 가운데 여러분들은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런데요, 그 사, 삶에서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결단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의지적인 결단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결과를 보고 나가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에 충실하게 그리고 그 주신 삶에서 결단해야 될 때 내가 무엇을 위해 결단해야 되는 것인가? 내가 먹든지 먹히지 않기 위해서 달려가기 위해서 결단할 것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새 역사를 써가는 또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어주실 줄 믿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결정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삶입니다. 오늘 룻과 같이 그런 의지적으로 그 고백을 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삶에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은 예수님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인간으로 와서 성공한 인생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그 십자가는 교회의 시작이고 우리 구원의 시작입니다. 십자가가 있기에 부활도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있기에 부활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실패같이 보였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그것이 영원한 성공으로 연결되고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룻의 결단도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 실패한 인생의 결단같이 보였습니다만 하나님께서 그 능동적이고 의지적인 결단 앞에서 역사하시니 룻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도와시면은 그 결과는 성공적인 결과라는 것이에요. 믿으시길 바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그러면 인생의 의미와 내가 어떤 존재인가가 확실히 달라지고 바뀌어야 됩니다. 이것부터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게 하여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한 백성으로 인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선택한 백성으로 인치시고 지금도 살아 계셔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 우리는 두려움과 불안과 초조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노심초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에요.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결단하실 때 나를 위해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먹히든지 아니면 먹기 위해서 이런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영광스러운 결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결단하실 때 늘 하나님과 기도하시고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결정하십니다. 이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진정한 성공으로 이끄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이러한 인식을 하셨다면 힘차게 살아가십시오. 이천이십삼 년도 능력 있게 살아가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내 앞에 열린 것, 내가 분명히 능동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내 앞에서 나를 인도하시고 또 능력으로 나를 이끄시면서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 내가 치울 수 없는 모든 것들을 다 치우시고 그리고 영광의 대대로 이끄신다는 이런 믿음으로 사십시오. 느껴보세요. 가슴이 터질 것 같지 않습니까? 기쁘지 않습니까? 와, 이제 내가 살아온 것이 완전히 바뀌군요. 완전한 나의 터닝 포인트군요. 아, 그렇군요. 이제 하나님이면, 주님이면 하실 수 있군요. 네. 나라는 존재는 늘 그랬었는데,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랬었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제는 기뻐할 수밖에 없고, 아니요, 기뻐할 수밖에 없고 기쁘고요. 감격스럽고 내가 사랑한 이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고요. 내 앞에 있는 것들 해결, 해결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지만은 왠지 모르게 해결될 것 같은 그 믿음이 생기고요. 예? 남들이 보면 <laughs> 좀 이상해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뭐라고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laughs> 믿음은 바라지 않는 것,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바라는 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대로. 왜요? 우리 욕심, 우리가, 우리가 바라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기에 이제는 우리가 결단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 바라는 것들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능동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결단하고 나가십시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리라 믿음으로 선포하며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 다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룻의 결단은 능동적이지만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 무모한 결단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하시니 그것은 가장 현명한 결단입니다. 하나님께서 룻을 사용하여서 또 보아스와 새로운 가정을 갖게 하시고 그리고 그의 후손으로 다윗, 또 더 큰 후손으로 육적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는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가는 놀라운 여인이었습니다. 그것은 그 결단 앞에, 의지적인 결단 앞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에 알바니 평강교회 우리 성도들이 삶 가운데 삶의 그 의미와 존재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결단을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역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분명히 놀라운 하나님의 결과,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으시리라 믿음으로 저희가 믿고 나아갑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